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 출고가 구천이백만 원에 출고되었던 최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현재는 감가율로 인해서 팔십 퍼센트나 감가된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쪽에 있는 각종 편의 옵션과 안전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이큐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관리까지 잘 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ghost door까지 적용되어 있는 옵션까지 정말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실내에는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천만 원 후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옵션까지 정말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오직 카성비 중고차에서만 단독 특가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압축 도어, 고스트 도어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으로는 H트랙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골프백 세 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옵션까지 정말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립 쪽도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일, 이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렉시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카드키까지 총 세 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단부 쪽을 비춰드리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퀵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카메라 view 버튼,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auto hold 기능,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디아이에스 jog 셔틀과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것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버튼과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십칠만 육백오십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일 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armrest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쓰리 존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walk-in 시트 버튼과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칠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노이즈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